신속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JYQ 일오이 주연테크 컴퓨터 속도가 느린 증상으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아직까지 윈도우 칠로 사용 중이어서 더 큰 문제입니다. 어차피 윈도우 십오로 설치해야 하고 현재 상태에서는 상태가 더 안 좋아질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소한 SATA SSD 설치라도 해야 합니다. 덮개를 열어봤더니 내부는 먼지로 가득했습니다. 더군다나 습기까지 차서 위태로운 상태였습니다. 에어콤프레셔와 솔을 이용해서 털어내긴 했지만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히타치 오백 와트 하드디스크 밑에 공간이 좀 있더군요. 그래서 클래프 SATA SSD 이백사십 기가바이트를 장착했습니다. 잘 보이진 않지만 고정까지 했습니다. 디스크 방식이 아니라 굳이 고정할 필요는 없지만 가능하다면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이대로 사용할 순 없잖아요? 전원을 켜고 단축키 에프 투를 눌러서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저장 장치의 인식부터 확인합니다. 부팅 순서를 유에스비 씨디롬으로 변경합니다. 이젠 윈도우 칠이 아닌 윈도우 십오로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속도가 느렸던 JYQ 일오이 주연테크 컴퓨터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뭘 하더라도 너무 빨라져서 사용성은 더 좋아졌습니다. 아쉽다면 십칠 인치 모니터는 화질에서 그닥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때요? SATA SSD 설치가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사용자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인터넷도 바로 연결이 됐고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설치됩니다. 모든 작업을 현장에서 진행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확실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